대한항공이 중국산 비행기를 도입할 가능성은 얼마나 될까요? 대한항공의 조원태 회장이 미국에서 한 인터뷰가 화제입니다. Right Kurt, uh, 코로나로 인해 비행기 제작 일정이 지연되면서 전 세계적으로 비행기가 부족한 상황인데. 일부 항공사들은 중국의 비행기 제조사 코맥의 비행기를 구매하고 있죠 대한항공 회장은 어떻게 할 건지 묻는데 I think uh, COMAC has a great future 150 aircraft on o r d 대한항공은 미국의 보잉이 항공기 시장을 독점하고 있을 때 유럽의 신생 제작사인 에어버스 비행기를 아시아 최초로 도입하면서 화제가 되었던 역사가 있지만 아직 중국 비행기를 구매할 생각은 없어 보이죠. 과연 대한항공이 중국산 비행기를 도입하는 날이 올까요?